이제 찍기 시작하는데
좀 가까이 좀.
연소 중 사진입니다. 화구 안에는 새로 집어넣은 화목하고 연기가 들어 있습니다. 이때 연도에는 연기가 없습니다.
예, 오정지.
철판 표면이 청보라색으로 변한 것을 보시면 상당히 고열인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
네. 예, 지금 어디 나오신 거예요? 아, 그러시구나. 네. 아, 네. 네. 저기, 내일 또 그쪽에 들어가시는가? 사단?
화구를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예. 갔다가 오시면서 나무, 거기 저, 나무 쪼가리들 좀 가져오실 수 있나요?
지금 화구 안에는 연소가
그냥 뭔 나무든.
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내내 연도에는
아, 그래요? 네.
연기가 전혀 없습니다.
아니, 이게 실험 삼아서, 예, 실험 삼아서 생나무도 한번 좀 해보려고.
보시고 판단 좀 해주십시오.